포스코 강판이라는 기업인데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 실, 실적, 그리고 실적들이 이제 발, 발표가 되면, 실적들이 발표가 되면, 아, 얘가 얼마라는 값이 발표됐구나. 그리고 그 넘기는 게 아니에요. 발표가 됐으면 반드시 봐야 될 게 전년 동기 대비예요. 지금 이 분기 실적이니까 이 분기 실적만 보지 말고 일 분기, 이 분기 합친 누적으로 봤을 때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강판 봐보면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분기까지 누적의 매출이, 매출이 증가가 됐죠. 매출이 영업이익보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매출은 시장 점유율을 말하는 거고요. 또 매출은 생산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기업이 얼마나 생산할 수 있는지. 그래서 영업이익은 변동성이 크고 매출액이 일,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면 영업이익이 어느 기간에 크게 감소하더라도 매출액이 계속해서 증가되면 결국은 이 바운더리가 커지는 거기 때문에, 빵의 크기가 커지는 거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증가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포스코 강판을 봐보면 이 분기 실적이 누적으로 봤을 때 소폭이라도 증가를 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투자 관점에서, 투자 관점에서 현금 흐름, 흐름이 보통이에요. 나쁘지는 않죠. 그리고 신용도는 양호하다고 나와요. 그래서 여기 주로 뭐 하는지 봐보면 냉연강판, 아연도금 강판, 강판들을 만들어요. 그리고 매출은 증가했으나 수익성은 떨어졌어요. 근데 중요한 게 매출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시간이 별로 없으니 좀 더 빨리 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다음 내용을 좀 보면 매출 구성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매출 구성. 매출 구성을 봐보면 매출 구성을 좀 봐보죠. 잠시만요. 매출 구성을 봐보면 주로 이제 매출을 차지하는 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도금 강판하고 컬러 강판이에요. 그래서 이 도금 강판, 컬러 강판, 그러면 강판이라는 제품을 만드는데 얘는 뭐하고 연결이 된다? 설비 투자하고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설비 투자는 지금, 어, 이천이십 년 전후까지 호경기가 진행이 된다는 걸 우리는 이미 주상지 교육과정을 통해서 자료를 분석을 해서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얘가 지금 이, 이, 이 기간에서 이익이 매출이 더 증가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출 실적을 봐보면 도금강판, 컬러강판에서 내수하고 수출하고 균등하게 지금 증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국내에서 설비 투자 호경기, 해외에서 설비 투자 호경기의 양쪽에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매출을 좀 봐보면요. 매출이, 매출 이천십사 년도서부터 어, 일부 이천십육 년도에 감소는 했지만 그 뒤에 다시 증가가 해서 매출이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 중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내용도 좀 살펴보면 현금 흐름을 좀 이제 살펴볼게요. 포스코강판 현금 흐름을 살펴보면 영업으로 벌어들이는 현금에서 어, 그 규모 속에서 투자가 진행이 돼요. 여기도 이천십오 년도 그랬고요. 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영업, 영업으로 벌어들이는 그 규모 내에서 계획적으로 투자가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증가되, 매출이 증가되고 그리고 영업이익도 증가되는 추세를 훼손하지 않죠. 투자를 하기 때문에 훼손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주상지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기업의 가치 저평가를 평가하는 지표가 피에스알이에요. 피에스알. 피에스알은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봐보면 지금 영 점 육 정도에 지금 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 피에스알이 영 점 오면은 저평가라고 말하고 영 점 오 밑으로 떨어지면 초저평가, 그리고 일이 본연의 가치, 그러면 영 점 육이면 요 정도 약간 저평가 쪽에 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 참고적으로 가치 저평가로 퍼를 많이 써요. 왜 근데 주상지에서는 퍼를 쓰지 않-, 않냐면 여기에는 당기 순이익의 개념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당기 순이익이 악화가 되면 갑자기 퍼의 값이 산출이 안 되거나 이렇게 갑자기 급등하는 이상한 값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꼭 기업의 가치 저평가는 이 피에스알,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의 개념으로 봐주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주가를 좀 봅시다. 주가의 흐름을 좀 봅시다. 그래서 주가의 흐름을 좀 보면, 어, 아, 주가의 흐름을 보기 전에 이제 그 포스코 강판의 실적을 좀, 아, 기업 가치, 미래의 기업 가치를 좀 추정을 해볼 거예요. 이 미래 기업 가치를 추정하는 상세한 방법에 대해서는 퀀텀 과정의 보관 과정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업 가치를 추정을 해보면 매, 삼 년 동안 매출이 매년 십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가정을, 가정을 하고, 포스코 강판이 삼 년 뒤에도 주가가 저평가 수준을 유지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최대한 얘가 올라갈 수 있는 주가의 범위는 십만 원대예요. 십만 원대. 삼 년 뒤 매년마다 매출이 십 퍼센트씩 증가되고 가치저평가 수준 영 점 오로 유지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보수적으로 바라봤을 때 가능한 주가가 십만 원이에요. 지금 여기 최고가가 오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러면 얘가 이제 조정을 받고 움직이면서 등락을 거듭하면서 삼 년 뒤에 십만 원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러한 기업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문제가 지금 여기다가 우리가 원래는 주상지에 차별화된 방법인 중장기 추세 채널을 기입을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이천십오 년도서부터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고, 이 지금 나오고 있는 반등 구간이 완료가 돼야지 주상지 추세 채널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로는 주, 주상지, 어, 관심 종목의 기준에는 들어오지를 않지만, 포스코 강판의 기업가치 분석의 결론은, 결론은 설비 투자 혹경기의 수혜를 볼 수 있는 매출 구조를 가졌고, 삼 년 뒤에 도달할 수 있는 주가는 약 십만 원 선이 된다. 그리고 이전의 고가권인 이 오만 원, 사만 원 후, 후반대를 넘어서 십만 원대까지는 바라볼 수 있고, 수급을 봤을 때도 외국인이, 외국인이 최근에 물량을 증가를 시키고 개인은 던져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외국인의 수급에 따라서, 수급 변화에 따라서, 어, 주가 상승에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주상지 호랭이들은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게, 얘가 이제 밑에 추세 채널의 하단선을 만들었을 때 주상지 추세 채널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는 직접 여러분들이 학습한 내용으로 여기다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